안녕하십니까. 딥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은 삼월 이십일 제가 바운스 토큰 얘네 재단 일정이 구만 원에서 십만 원 exit 하는 거기 때문에 구만 원부터 분할 매도 하셔야 된다. 얘네 재단 일정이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바운스 토큰 보면은 자, 삼월 이십일 날 제가 미리 말씀드렸었고, 그래서, 어, 재단 일정 맞춰서 구만 원, 십만 원 그래서 정확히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요런 식으로, 어, 바운스 토큰, 뭐 솔레이어, 아르고, 월렛 커넥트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네, 제대로 유일하게 증명을 할 수가 있고요. 매수 같은 경우 이제, 어, 가장 최근 거, 그래서 보라, 스테이터스, 스레스 이렇게 드렸는데, 보라코인만 결과 보시면은 보라코인 백이십오 원 할 때 제가 분할 매수하면은 요렇게 먹을 자리 있으니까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네, 보라코인, 보라코인 백이십오 원 할 때 제가 요렇게 분할 매수하면은 요렇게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가지고, 네, 매수면은 매수, 매도면은 매도, 이렇게, 어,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 디프코인이 그 오랜만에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가나 싶었지만은 근데 결국에는 윗꼬리 달면서 그러면서 이런 캔들이 나와버리고 말았는데, 자, 일단은 어, 바로 갈 것처럼 하더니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정말 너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계실 것 같은데, 자, 일단은요 디프코인이 뭐 전혀 속보가 없습니다. 속보 전혀 없어요. 그냥 뭐 상장됐다는 요런 소식만 있고, 자, 악재 전혀 없습니다. 악재 전혀 없는데 근데 왜 그러고 있냐면은요, 자, 이게 하락시장일 때 상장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에이 이게 뭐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쫙 보여드릴게요. 자, 셀레스티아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이거 지금 다 이탈하고 그러고 지금 이렇게 역사적 신저가를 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딥북, 셀레스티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결이 다르기는 한데, 그러니까 최근에 상장했었던 코인 움직임이 얼마나 안 좋은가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하락시장일 때 상장한 코인들이 그러니까 결과가 대부분 다 안 좋다라는 거죠. 어, 넥스페이스 뭐 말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알트레이어 그렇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락시장일 때 상장했었던 코인 결과물들이 다 이래요, 죄다. 그러다 보니까 딥북이 이런 움직임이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좀 결과가 어느 정도 좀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러고 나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올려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딥코인 또한 이런 그 어느 정도 여기서 이렇게 쭉 U자형 상승이건 해가지고 어느 정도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제가 단순히 차트 때만, 차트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재단 일정이 있어서 그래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아까 그 바운스 토큰 좀 보여드렸었잖아요. 요번엔 좀 아르고 보여드릴까요? 아르고 보시면은요, 제가 얘네 재단 일정 이거니까 사월 십육일 날 팔백삼십육 원 하고 있을 때 지금부터 천 원까지 분할 매도해야 된다. 재단 일정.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제대로 증명할 수 있었던 그런 재단 일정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아르고 결과 볼까요? 아르고. 예. 제가 이 당시 이랬단 말이에요. 올라가고 있을 때. 다른 유튜버들 더 간다고 했잖아요. 다른 유튜버들 이제 오천 원, 삼천 원, 만 원 갑니다. 근데 저 혼자서 이제 재단 일정 제가 유일하게 미리 알고 있으니까 얘네 재단 일정에 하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예. 제가 뭐 타임머신 타고 가갖고 뭐 미리 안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뭐 운 좋아서 저것만 제대로 맞춘 것도 아니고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제가. 예. 그러니까 그런 재단 일정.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이렇게 U자 영상 이렇게 여기 이탈할 거예요. 이탈하고 이렇게 할 거라고 하는 게 그런 재단 일정이 여기 들어있어서 그래요. 제, 제, 다만 제가 이거 직접 얻어온 게 아니에요. 직접 얻어온 게 아니고 지인 통해서 얻어온 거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하지 말래요. 그래가지고 좀 소수한테만 재단 일정 무료 나눔 하던지 해라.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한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했더니 하루에 천 통 이상 오면은 아무 의미 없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백 통이라던가 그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좀 괜찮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 감사하게도 영상만 보고 나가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럼 제 입장에서 너무 고맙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아싸 이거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여줬고 하루에 이 정도 어떻냐 했더니 아, 요 정도는 오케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스템이 굳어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재단 일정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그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소문 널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거 다 무료 나눔 해드릴 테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재단 일정 포함한 대응 전략하고요. 그 다음에 제 실력 빨리 확인해 보시라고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까지 해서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뒤에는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어, 요거 이제 몇십 배씩 올라갈 수 있는 불장대. 예. 그래서 그런 히든코인 관련된 내용 이어지니까 히든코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월 십팔일 수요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목표가 팔십오 점 육 원부터 분할 매도하라 그랬고 사십 퍼센트가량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유월 십팔일 수요일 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팔일 수요일 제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 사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유월 이십일 금요일에는 제가 스레스홀드 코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레스홀드 이십 퍼센트 정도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유월 이십일 금요일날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유월 이십일 날짜 보이시죠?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리 코인 시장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초기 금액이 적어도 이렇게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증거 영상, 증거 자료 보셨다시피 이제 공식적으로 제 실력 다 증명했고 다른 유튜버보다 훨씬 더 확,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다 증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심지어 제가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무료 나눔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 나눔 받아 가셔가지고 이런 유튜버가 있다라고 소문 좀 널리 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여기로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오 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이렇게 해서 무료 나눔 하고 있으니깐요. 어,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요, 손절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좀 단타보다는 이 히든, 돈 있으신 분들은 히든을 좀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해왔는데 보시게 되면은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해서 그냥 계속 박스권이거든요. 계속 이렇게 좀 박스란 말이에요. 이 박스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좋냐면은 그만큼 좀 힘이 세다라는 거거든요. 최근에 이제 아르고 코인, 아르고 코인 이제 엄청나게 올라갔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가 이 구십 원, 대략적으로 구십 원부터 해가지고 열 배 이상 갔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년, 어, 삼월까지 해가지고, 어, 거의 삼 년 가까이, 어, 삼 년 가까이 박스만 이렇게 쳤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게 열 배 간 거란 말이에요.
심지어 이 하락시장일 때, 하락시장일 때 이렇게 열 배 갔었고, 그 다음에 게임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는 이제 그 일 년 반 정도? 일 년 반 정도 이렇게 박스를 쳤었는데, 얘네 같은 경우 이제 불장이다 보니까 이 점 칠 원부터 해서 오십육 원까지 이렇게 이십 배 넘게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박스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힘이 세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구 년도부터 해가지고 지금 육 년째 박스란 말이에요. 모멘텀도 상당히 좋고, 그래서 봉크코인이 팔십 배로 해가지고 상승률 일 등 차지했을 정도로 이제 얘도 봉크코인처럼 시가총액이 적은 편이고, 그 다음에 박스도 이제 길게 쳤고, 전고점 매물 당연히 소화 완료했고, 전고점이 이제 여긴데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아래쪽으로 걱정할 필요 전 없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알트코인이 지지선 다 깰 동안 얘는 지금 이 지지선조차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몇 년째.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최소 삼십 배 대박 코인 이것도 제가 무료 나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팔오 공삼삼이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이 최소 삼십 배 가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제가 이렇게 세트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코인으로 인생 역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대한민국에서 매수 매도 최고의 실력이라는 거 공식적으로 다 증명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대한민국 최고 실력자가 주는 이 최소 삼십 배 올라갈 수 있는 이 대박 코인으로 인생 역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라는 유튜버 소문만 좀 널리 내주시면 저는 그거 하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히든코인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